예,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노동법 강의하는 김기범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자료 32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제 사진이 있고요. 이제 1번부터 4번까지 있는데 4번 먼저 보겠습니다. 연간 강의 일정 해가지고 1, 2, 3, 4가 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2019년 8월 달에 지난 8월에 이미 진행을 했어요. 기본 강의가 한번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2번 가보시면 다음 달에 또 기본 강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1차 과정에서는 1년의 과정 동안 기본 강의가 두 번이 있는데 뭐가 다른 거냐? 다르지가 않아요. 다른 건 뭐냐면 책이 달라요. 책이. 그러니까 지난 8월 달에 진행했던 기본 강의는 이제 전슈춘 박사님이 쓰신 에센스 노동법 가지고 1, 2 그걸로 진행을 했고요. 다음 달에 진행하는 기본 강의는 제가 쓴 도화노동법 1, 2 이걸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 두 번을 돌리는 거냐? 이건 이제 출간 시점과 관련성이 좀 있는데요. 전 박사님은 매년 교재를 7월 정도에 개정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딱 그 해년도 7월까지 개정 시점까지의 개정 법률이 반영돼가지고 교재를 내시고요. 사실은 그 뒤에도 법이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판례도 추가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2월 달에 그 사이 기간 동안에 변화된 것들을 반영해가지고 제 책을 따로 내는 거죠. 그래서 그걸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전 박사님 책을 그냥 쭉 써도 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추록 내지 정오표가 계속 나가줘야 돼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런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2월 강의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법 개정도 많고요. 그 사이에 또 판례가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법이 많이 바뀌게 된 거는 이제 뭐 정권 성향이 좀 있겠죠. 그래서 사실 문재인 정부 들어온 다음에 노동법의 개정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무사 현직들이 되게 좋아해요. 왜냐? 일거리가 많아지니까. 그래가지고 이 정부 들어와서 되게 호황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자기의 정치 성향과 관계없이 노무사들은 문재인 정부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 <laughs> 일거리가 많아지니까. 그런 면이 있어요. 대신에 이제 싫은 사람들이 있죠. 누가 싫은가요? 강사들하고 수험생이 싫어요. 자꾸 뭐가 바뀌어. 그래가지고 정치적 성향에 관계없이 좀 싫은 면이 사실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예전엔 노사관계라는 게 막 싸우다가도 그냥 합의하고 막 이렇게 많이 끝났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에는 다 법으로 한다고요. 그러니까 판례가 쏟아지고 있어. 그러니까 한 10년 전 정도만 하더라도 강의할 때 최신 판례가 강사로서 그렇게 부담스러운 상황은 아니었어요. 근데 한 10년 사이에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은 웬만하면 다 법으로 가버리고 대법원 다 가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2차 그 기본교재가 지난 8월 달에 출간이 됐는데 이제 한 4, 5개월 지났죠. 그 사이 기간 동안에 추가된 판례가 또 어마무시해요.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2월 강의는 좀 개정된 교재를 가지고 이제 제 책으로 진행을 한다. 그래서 둘 다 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영상 강의 보시는 분들은 뭐 교재피 따지셔가지고 둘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내용은 똑같아요. 다만 이제 최근 개정법이라든가 추가된 판례들 그런 것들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는 2월 강의가 아무래도 훨씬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3번에 3월 달에 문제풀이 강의가 진행이 돼요. 얘는 어떻게 진행하냐면 따로 교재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그 에센스도 그렇고 제 책 도화노동법도 그렇고 교재에 기출문제가 다 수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따로 문제집을 사지 않아도 그 기본 교재 내용에 모든 기출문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풀 강의에서는 기출문제를 또 풀어보는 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어차피 교재에 다 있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문풀 강의에서는 요즘에 또 난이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조금 제가 만든 추가적인 문제들을 풀어봄으로써 좀 더 완성도를 높이고자 하는 그런 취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그러고 나서 4번 가보시면 이제 5월에 4데이즈 마무리 특강 해가지고요. 뭐 하루에 한 과목씩 뽀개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최종 정리 특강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1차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이 되어 있냐면 뭐 두 번 걸쳐서 진행합니다만은 기본 강의가 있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강의가 있고요. 문풀 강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4데이즈가 있단 말이죠. 그럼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세 가지 코스를 무조건 다 들어야 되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일단 우리가 기존에 2차를 준비하시던 분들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얘기가 다르고요. 지금 막 이제 진입하신 1차만 준비하신 분들은 사실 요 기본 강의만 듣는다 하더라도 올해 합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만 들어도 사실 문제 없고요. 다만 이제 조금 더 좀 안전하게 좀 더 타이트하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그 뒤의 과정들을 추가로 가져가는 거고요. 그래서 1차에서 메인은 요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학원에서 들으면 좀 싫어할 수 있는데 이게 무조건 다 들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 들으면 물론 좋죠. 물론 좋은데 필수는 아니고 요것만 들어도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니까 일단 그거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일단 우리가 2차 시험까지 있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1월 달에 이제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이제 이후에 그 공부 코스를 짜는 뭐 강사마다 의견이 다른데요. 제 의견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1차 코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차 같은 경우는 GS 단위로 해가지고 0기부터 3기까지가 있죠. 그래서 0기에서 보통 이제 강사마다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제 수험서로 이제 기본 이론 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GS 1기 단계에서 저는 이제 심화 이론을 하면서 본격적인 모의 시험이 여기서 이제 전 진행됩니다. 그래서 저는 강사마다 달라요. 근데 저는 1기부터 쓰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까 이제 좀 전에 나진수 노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써봐야 돼. 그래서 1차 시험은 문제를 많이 풀어본 사람이 이기고요. 2차 시험은 많이 써본 사람이 이겨요. 그래가지고 1기부터 이제 모의시험 쓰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GS 2기 들어가면 본격적으로 이제 사례 문제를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또 열심히 쓰는 거죠. 계속 써야 돼. 그 다음에 3기 들어가면 최종 모의시험으로서 이제 이건 모의고사 중심으로 말 그대로 이건 거의 쓰기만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2차가 구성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강의 코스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좀 노멀한 코스가 있고 빡센 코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 코스는 어떤 코스가 있냐면 1차 기본을 듣는 거예요.
그렇죠? 1차 기본을 듣고 그 뒤에 있는 문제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선택지죠. 들으면 좋고 안 들어도 뭐 크게 문제 되지 않는. 그래서 뭐 들으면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안 듣는다고 막 떨어지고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가져간 다음에 1차 합격을 하시고 나서 무난무난하게 동차반으로 들어가는 코스. 요게 하나 있어요. 이게 1차 합격만 고려하시면 되게 안전한 코스예요. 개인적으로는 권해요. 좀 안전해서. 대신에 2차 합격 가능성은 올해, 내년도 대비 동차 가능성은 엄청 떨어지죠. 그러니까 사실은 동차반 강의라는 건 그 해에 무조건 이것만 들으면 붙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강의가 아니에요. 물론 붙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작년에도 한 2명 붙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아주 특이한 케이스고, 이거는 합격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그 다음 연도에 유예를 들어갈 때 시행착오를 매우 줄이기 위한 그런 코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연기부터 2차 준비를 들어갑니다만은 처음에 이제 주관식 공부를 처음 해보셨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답안 쓰기 형식에도 좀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처음 공부하실 때 판례 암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쓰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지? 이런 것들이 누구나 시행착오가 있어요. 근데 1차 시험 끝나고 나서 동차반 강의 들은 다음에 막 써보고 외워도 보고 실제 2차 시험장 들어가 보시면 그 처음에 2차 공부 진입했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시행착오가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요걸 들으시게 되면 그 전년 1년 동안 풀로 동차 준비했던 분들만큼은 아니겠지만 거의 그와 비슷한 베이스 가지고서 연기를 들어갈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걸 듣고서 듣는 분들이, 합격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좀 제가 볼 때는 특이한 분들이고 이게 좀 희한해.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그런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있긴 있는데 하여튼 본질적인 목적은 합격 그 자체보다는 다음 연도의 시행착오를 최소화시키는 그게 목적이다 보니까 이런 코스를 짜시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안전한 코스긴 해요. 자, 두 번째. 내년도에 동차 합격 가능성을 높여주는 코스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 사실은 연기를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 좋은데 지금 11월 다 갔잖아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그러니까 되든 안 되든 GS 1기를 들어가는 거죠. 대신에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그 무료로 올라와 있는 각종 특강들이 있어요. 노동법도 제가 찍어놓은 조문 특강 얼마 전에 했는데 그거 무료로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행정 같은 경우도 이제 행정법 총문 특강이라든가 조문 특강 이런 게 있거든요. 무료거나 매우 싸거나 이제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그런 특강들을 이제 수강하신 다음에 1기로 바로 들어가는 거죠. 물론 엄청 빡세요. 처음에 가서 막 완전 멘붕이 올 거야. 그러니까 이제 보통 여기 수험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공부 좀 하시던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는 거지. 내가 또 어디 가서 공부를 했는데 한단 말이죠. 근데 본인의 자존감이 엄청 무너질 거예요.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된다 이러면서 이렇게 분명히 될 겁니다. 근데 이거를 견뎌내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번 코스는 제가 생각할 때 말이 안 되는 코스인데 이거를 하면서 매년 붙는 분들이 의외로 꽤 있어요. 이런 코스로. 뭐 많지는 않죠. 10명 미만이긴 한데 이렇게 단기 동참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지 말라고 못하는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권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자칫 잘못 가다가는 다 엉클어져 막 자존감은 뚝 떨어지고 막 정리도 안 되고 막 엉망진창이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권하지는 않는데 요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코스입니다. 자, 그러면서 되든 안 되든 외우라는 거 외우고 쓰라는 거 써보면서 계속 되든 책 보고 쓰라도 뭐라도 계속 해보면서 어찌어찌 꾸역꾸역 따라가면서 이 길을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플러스로 각 1차 과목별 문풀 강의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코스에선 1차 기본을 들었죠. 그러니까 1차 기본과 2차 기본은 좀 방향이 달라요. 내용도 좀 다르고. 그래서 1차 기본을 들으면 1차 시험에서 주의하셔야 될 트릭들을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요 지문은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 주의하시고 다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풀이 필수가 아닌 건데 여긴 지금 2차 과정이다 보니까 1차에 나오지만 2차에 안 나오는 되게 많은 쟁점들이 있어요. 다 제껴버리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때는 필수로 문풀을 들어가지고 보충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추가로 어떤 책이 됐든 기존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집 하나는 꼭 지고 가셔야 되겠죠. 거기다 문풀을 이제 자료를 얹는 거니까. 그래서 이 코스 들어가실 때는 문풀을 꼭 들으셔야 돼. 자, 그 다음에 물론 그럴 수 있죠. 뭐 경우에 따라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1기를 들어보니까 그 전체 체계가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안 되겠다. 그래서 아예 그냥 1차 기본 강의로 복습을 할 겸 1차 준비도 할 겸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1차 합격하신 이후에 GS 3기로 넘어가는 코스, 이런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각 코스별로 1차랑 2차랑 얘기해보면 1번 코스가 1차에는 훨씬 유리하죠. 근데 2번 코스는 자칫하면 1차에서 망가져버려요. 왜냐면 2기 진행되는 도중에 욕심이 생기거든. 이번 주에 배운 게 있으니까 2차 공부해야지. 근데 문풀도 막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좀 밸런스를 못 맞추게 되면 1차에서 망가져버리는 분들 꽤 많거든요. 그런 위험성이 있고요. 2차 합격 가능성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밑에가 훨씬 높죠. 그래서 지금 시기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강사마다 좀 달라요, 얘기들이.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노멀하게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거는 개인의 상황이라든가 뭐 역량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는 이렇게 짜는 걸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노동법을 공부하면서 무엇을 공부할 것인가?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과목을 먼저 얘기해보면 우리가 1차 과목이 있고 2차 과목이 있잖아요. 물론 이제 1차 경영학개론이 2차 인사경제랑 연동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완전히 연동이라고 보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퀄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난이도의 측면에서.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노동법 같은 경우는 노동법 우리가 1차 시험에서도 보죠. 그리고 2차 시험에서도 메인 과목이에요. 다른 과목들은 100점짜리인데 2차 과목에서 2차 시험에서 얘는 150점이란 말이에요. 심지어 우리가 합격하시고 나면 실무에서도 엄청 많이 쓰죠. 그러니까 노동법은 전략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게 아무리 많이 열심히 공부를 해도 전혀 아깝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1차 공부하실 때도 나중에 기본 강의 개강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실제 1차 기본 강의는 엄밀히 말하면 1.5차 정도 돼요. 그러니까 1차가 기본 강의 하면서도 정말 1차에서 나오는 것만 하지 않고 좀 더 살을 얹어준다고요. 왜냐면 어차피 많이 공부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노동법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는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여하셔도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게 있고요. 자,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제일 먼저 노동법에서 무엇을 공부할 것인가? 당연히 우리는 성무법주의를 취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아까 제일 중요한 거 법 규정을 제일 먼저 봐야 되겠죠.
근데 이 법 규정만 가지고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아요. 왜냐면 사회현상이라는 게 발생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 모든 것들을 법에 담을 수가 없어요. 담는 게 바람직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법률의 규정은 일반성, 추상성을 띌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중에 배우실 근로기준법 23조 1항에서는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할 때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이 정당한 이유가 뭐냐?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근로자를 징계해고하려고 하는데 징계의 사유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기업 내에서 횡령을 해서, 기업 내에서 폭행을 해서, 직장 내 성희롱을 해서, 그렇죠? 혹은 사생활에 비행이 있어서 얘가 범죄 행위를 해가지고 등등등등 그 많은 사유가 있는데 그 해고의 정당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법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석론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가지고 이 법 규정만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는 문제점이 도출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종 해석론이 등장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공부할 때 학설이라고 해요. 자, 그래가지고 각 교과서마다 교수님들이 자기 의견이 있으니까 자기 의견을 책에 써놓겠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견해도 있으나 이렇게 봐야 할 것이다. 이렇게 쓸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막상 실무상 분쟁이 발생하면 판결은 판사가 내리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판례라고 하죠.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이 판례 입장에 대한 나의 평가가 있을 거예요. 그걸 우리가 검토 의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법학 공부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문학 판검 구조, 이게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1차 시험에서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객관식 문제다 보니까 법 규정 그 자체가 나오는 거지 그와 관련된 해석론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1차 시험에선 얘는 매우 중요하지만 얘는 나올 수가 없죠. 당연히. 왜냐? 책마다 다 달라. 학설이라는 게. 그 다음에 판례 입장이 대법원 입장들이 노동법에서 정해진 게 있다 보니까 얘는 뭐 출제 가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객관식 문제에서 너의 의견은 무엇이니? 이걸 물어볼 수가 없다고요. 검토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실제로 우리가 1차 공부할 때 뭘 공부하는 거냐? 법 규정을 공부하는 거고 그에 따른 이런 식의 문제 속에서 판례 입장이 이렇구나. 이것만 공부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2차 공부할 때는 여기다가 학설과 검토를 얹어주는 거죠. 근데 2차 시험에 있어서의 답안도 트렌드가 있어요. 답안의 유행이라는 게 있다고. 예를 들어 제가 지금 강사를 13년 넘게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강사 시작할 때랑 지금 강사할 때랑 답안 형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패션도 유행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답안 스타일 같은 경우도 유행이 있어요. 트렌드가. 그걸 맞춰가야 돼. 거기에 사실은 되게 빨리빨리 맞춰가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문화판검이 다 중요했는데 요즘에는 특히 노동법에서는 법규정, 문판이 되게 중요해요. 학설과 검토는 얹어주는 형식, 그냥 거들 뿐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2차 시험에서는 학검이 얹어지긴 하는데 그 비중이 예전에 비해 많이 떨어져요. 그럼 여전히 중요한 건 1차는 당연하고 2차에서도 법규정, 문, 판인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1차 공부할 때 이거 중심으로 빡세게 공부해 놓으면 2차에서도 매우 유리하게 좀 큰 이제 베이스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동법은 이런 것들을 주로 공부하겠구나. 이걸 한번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내용 한번 보시면 32페이지에 그 제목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법조문의 세부적 내용을 충실하게 학습하는 것이 1차 노동법의 기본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2차 공부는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게 판례가 제일 중요해요. 2차에선. 그러니까 막판 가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많은 수험생들이 아까 이제 앞서서 나진성 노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문제가 발생되게는 원인이 있을 거라고, 현상이 있을 것이고 원인이 있을 것인데 이게 왜 나왔는지 특히 근거 규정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고 그냥 판례만 드립다 외우는 문제점이 매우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1차 공부하실 때 법 규정을 꼼꼼히 잘 봐놓으시면 그게 2차 공부할 때도 아주 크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고요. 특히 1차 시험은 법조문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이제 꽈가지고 트릭을 내기 때문에 더더욱더 당연히 합격을 위해서도 꼼꼼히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열심히 하는 게 매우 길게 봐도 중요합니다. 자, 2번. 판례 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면 대부분의 객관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가 판례를 공부하는데 판례는 뭘 공부하겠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이 판례가 나오게 된 베이스가 있을 거예요. 사실관계가 있거든요. 이런 식의 사실관계 속에서 분쟁이 발생하였음. 이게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판례가 이런 식의 결론을 이르게 된 요건이 있을 거예요. 뭐 이유겠죠. 이유. 왜 이런 결론이 나왔지? 이게 있을 거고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논거가 있을 거예요. 논거가. 자, 논거. 왜 이런 식의 결론이 나왔지? 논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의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의 요건을 갖춰야 되겠지? 라고 하는 요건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판례의 결론이 있을 겁니다. 2차에서는 다 중요해요. 특히 2차에서는 논거, 요건, 결론을 외워줘야 되죠. 왜냐? 답안에 현출을 해야 되니까. 써야 한단 말이죠. 근데 1차에서는 요건, 논거는 안 나와요. 그럼 결론만 알면 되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1차 공부하실 때 이 결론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정리해 놓으시면 나중에 가서 헷갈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2차 공부하시면 봐야 되는 판례가 너무 많다 보니까 판례 입장이 A인지 B인지 헷갈리기 시작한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거기다가 논거도 외워줘야 되고 요건도 외워줘야 되고 외울 게 많다 보니까 이게 헷갈려요. 1차 공부할 때를 잘 잡아놓으시면 2차에서도 매우 유리해지죠. 그런 면에서 좀 중요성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3번은 뭐 당연한 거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1차는 많이 풀어본 놈이 이기고 2차는 많이 써본 놈이 이겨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많이 풀어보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문풀 강의를 꼭 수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국 모의고사 있지 않습니까? 학원들이 진행하는 그거를 꼭 시간 재 가지고 이렇게 해보시는 걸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 잔소리 비슷한 건데요. 짧게 하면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를 많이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저한테 이제 이메일 같은 거 주시면서 많이 문의하시는 게 노무사의 비전이 어떤가요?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돈은 많이 버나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공무원 시험처럼 붙으면 끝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시험 붙고 나면 하나의 무기가 생기고 그 이후에 인생의 설계는 각자가 다 알아서 하는 거죠. 합격하신 이후에 인생의 설계를 강사해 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요즘에는 분위기가 자꾸 저한테 합격을 물어보는데 알아서 하세요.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본인의 이제 인생 설계에 있어서 무기가 생기는 거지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뭐 합격만 했다고 그래가지고 막 끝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15기인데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노무사를 봤을 것이고 너무 많은 합격자들이 나왔겠죠. 그 오랜 시간 동안에. 근데 단 한 번도 자격증 취득 자체를 후회하는 분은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그러니까 자격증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분들은 가끔 있었죠. 근데 이제 아, 괜히 공부했어 이런 분들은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 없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한국 사회 요즘 빡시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적어도 전문 자격사들은 실업의 공포에선 해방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막 잘리면 어떡하지? 적어도 이런 식의 고통, 공포감에서 살지는 않단 말이죠. 그것만 하더라도 21세기 한국 사회에서는 엄청난 메리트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결국 이제 사회가 2대 8인 사회인 것처럼 이제 자격증도 마찬가지예요. 자격사들도 2대 8의 사회다 보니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십몇 년을 벌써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성공한 분들이 많죠. 그래서 수입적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괜찮아요. 오래 잘 버텨내시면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불확실성 속에서 막, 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많이 고민하시는데 이게 하고 싶고 가야겠다 생각이 드시면 그냥 고민할 시간에 판례 하나 더 열심히 외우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기왕 들어오셨으면 확신 가지고 하시고요. 나중에 합격하시고 나면 그때 그냥 확신 가지고 하길 잘했다 이렇게 분명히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막 이것만 붙으면 막 인생이 풀리고 부자가 되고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죠. 근데 본인이 이후에 인생을 설계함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들, 되게 행복한 고민들을 할 수 있는 그게 아주 큰 무기가 되니까 확신 가지고 하시고요. 두 번째로 쉬지 마세요. 우리가 이제 옛날 사시처럼 막 오래 막 몇 년씩 하지 않단 말이에요. 우린 진짜 좀 짧게 보고 공부를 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쉬지 말고, 그래서 스터디 같은 거 하시면 자꾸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대. 우리는 뭐 초반에 달리다가 나중에 퍼질 수 있으니까 70점 맞을 공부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술을 마시자. 뭐 이렇게 한다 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달리세요. 그냥 1년 안에 끝내버리겠다라는 마음으로 달리시고, 그래야 설사 안 돼도 그 다음 연도에 합격 가능성이 월등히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예를 들어서 뭐 2번을 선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올해 끝내겠다 이런 마음으로 준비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는 꼭 좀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그 강사들이 되게 많이 있죠. 근데 이제 본인과 핏이 되게 중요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듣는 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와 별개로 그 남들이 많이 듣는 강의가 꼭 나에게 맞는 강의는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샘플도 다양하게 들어보시고, 뭐 발성이라든가 뭐 이 사람의 이제 뭐 태도라든가 이런 것들 다 고려하셔가지고 뭐 교재라든가 자료라든가 이런 걸 좀 고려하셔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강사 이렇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차든 2차든 이후에 저랑 같이 공부하게 되시면 왜 많은 사람들이 노동법은 김기범이라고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